나 정확히 봤어. 왜 피케이 준지. 나 정확히 봐버렸다니까? 아, 보험사기단. 아! 아! 보험사기단. 오케이. 그래서 막아드렸습니다. <laughs> 똑같구나. 나도 보험사기 한번 쳐볼게. 어쩜 똑같은 장면이. <laughs> 시원하다. 자, 쓰리, 투, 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시청자 계정이고요. 어, 이분이 스쿼드가 사실 두 개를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둘 다 할까 하다가 일단은 하나만 먼저 하기로. 사실 이분이 이십사 토츠 금카 단일팀을 하나 들고 계시고 독일 스쿼드를 하나 들고 계신데, 제가 마침 오늘 씻고 나왔을 때 그냥 눈에 잡히는 유니폼 하나 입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독일 유니폼을 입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입은 김에 오늘 제가 리뷰해볼 스쿼드는 독일 스쿼드인데, 솔직히 말하면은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독일 스쿼드는 아니거든요. 일단 선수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신규 시즌으로 지금 포장이 되어 있는 CU 시즌 게르트 뮐러 금카, 슈슈 금카, 그리고 이십사 토츠 무시알라 금카랑 일카이 귄신 귄도안 금카까지 이렇게 네 명을 써보기 위해서 계정에 접속을 했다 해가지고, 일단 팀 컬러 자체는 독일 팀 컬러 주인분께서 저한테 좀 편의성을 제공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짧은 패스랑 크로스 플러스 삼십 올라가고 있고요. 선수진 간단하게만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에는 제가 정말 싫어하는 인게임에서 마누엘 뉴어 졸라 못 막죠? 근데 차라리 라이브가 나아요. 양쪽 풀백에는 이제 미텔슈테드 가성비 좋고, 오른쪽에 있는 요주아 김미희씨, 센터백도 <laughs> 제가 옛날에 금카로 썼었던 이십삼 챔스 슐속도 용사 은카, 그리고 오른쪽에는 마츠 훔멜스, 이번에 에이에스 로마로 이적을 했죠. 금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볼란치, 오늘의 주인공이죠. CU 시즌 슈슈부터 먼저 소개를 드릴 건데, 이거 제가 약발 사로 출시를 했고, 그리고 갖고 있는 고유 특성도 페마의 예감 다 갖고 있어가지고 천회천 슈바인슈타이거 시즌이 출시를 했다라고 제가 부캐 스쿼드 CU 시즌 단일팀 스쿼드 리뷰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은카 썼을 때도 저는 되게 좋게 썼거든요. 근데 금카라니요. 스탯이 뭐 집중훈련도 하나도 안 지켜져 있는데 스피드가 슈슈인데 백삼십칠, 백삼십오, 골결 백삼십에 빠따력은 백사십사, 백사십사, 연계 스탯 싹 다 노란 맛이고 커브 스탯 백사십 찍어지고요. 수비 스탯도 되게 좋습니다. 점프도 백삼십까지 찍어지고, 오른쪽에 있는 귄신 일카이 귄도안 이십사 토츠 금카인데 요것도 뭐 말해 뭐해죠. 옆에 이렇게 좋은 슈바인슈타이거랑 크게 스탯적으로 차이가 안 나는 것만 미루어 보아도 얼마나 이 선수가 좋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속력과 속력 백삼십육, 백삼십오, 연계 스탯, 짧은 패스는 뭐 개나리맛, 주황맛, 치즈맛이 펼쳐져 있네요. 옆에 있는 슈슈가 워낙 수비 스탯이 좋아서 그렇지 귄신도 볼란치로 썼을 때 이 정도 스탯이면은 으뜸입니다. 그리고 양쪽 윙어도 케미 맞추기 용으로 우리 주인분께서 엘엔 시즌 필립 람하고 그리고 세르주 그나브리 방탄 시즌 금카 준비가 되어 있는데 cutback 사계, 크로스 사계로는 상당히 훌륭하죠. 그리고 공미의 공삼 년생 월클라인 무벨호의 무 자말 무시알라 이십사 토츠 금카인데요. 제가 이거 이제 옛날에 본캐로 독일 스쿼드 쓸 때 이십삼 챔스 금카 쓰면서 너무나도 좋다, 빠르고 기가 막히다, 근들감이랑 근들감은 다 떨었었죠. 근데 이번에 일대장 시즌 이십사 토츠 무시알라가 출시를 했고 스탯이 기가 막혀요. 속력과 속력 백사십팔, 그리고 골결 백사십삼, 슈파워 중거리 슛 백삼십구, 그리고 위치 선정 좋고 드리블 스탯이 치즈맛 백오십, 제트 드리블 쳤을 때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퍼터도 그렇고 민벨 둘 다 노란맛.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형의 스트라이커 CU 시즌 게르트 뮐러 금카, 디씨 시즌 금카만 써도 제가 이렇게 좋은 스트라이커가 있나 라고 멘트를 드렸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우수한 스탯으로 출시를 한 일 대장 시즌, 요것도 이제 CU 시즌 슈바인슈타이거와 마찬가지로 은카를 썼거든요. 부캐로. 디씨 시즌에 비해서 동일 강화 단계 기준 상당히 뛰어난 스탯 버프라고 생각을 했는데 속력 가속력 백사십사, 백사십팔, 골결 백오십일, 슈파워 백사십오. 그리고 이제 게르트 뮐러가 단점이 원래 슈파워는 센데 중거리 슛이 조금 아쉬웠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지푼 찍어지면 금카 풀케미 기준 백삼십일까지 찍어지는 위치 선정 치지마, 그리고 커브도 지푼 찍어지면 노란맛 찍어집니다. 이 선수가 장신의 유형은 아니지만 이 선수의 가장 핵심적인 최고 장점 헤더, 점프 백사십오에 헤더 백사십사, 거의 마이클 조던 마사장님이죠. 해가지고 일단은 오늘의 핵심 선수 네 명의 선수 위주로 선수 리뷰 출정식 한번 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Here we go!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독일 스쿼드. 하지만 오늘 주인공은 바로 네 명의 선수, CU 시즌 금카 듀오 슈바인슈타이거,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게르트 뮐러 CU 시즌 금카, 그리고 이십사 토츠 금카 두 명 공삼 년생 월클라인 오베로의 무, 이십사 토츠 무시알라 금카랑 일카이 귄도안 금카까지, 요 네 명 위주로 너무나도 맛있는 출정식 여러분들께 즐거운 시간 시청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이칠란드 소세지국 출정식 Let's go! 아니 뭐 꼴이죠 뭐. <laughs> 아 그냥 이런 거 걸리면은 그물만 그냥 찢어버리죠. 자말! 윙 좀 안 써도 돼요. 와 이거야. 그래 이거거든. Sein Spitzname ist der Bomber 게르트 뮐러. 퍼터가 다르다니까. 저 경력직이잖아요 여러분들. 개밀 경력직. 개밀 경력직 돌철이 나가신다. 일단 시원하게 한 골 먹혀줄게요. 근데 잠깐 잠깐 노이어 이 새끼 왜 넘어지지도 않아요? 어, 오랜만에 노이어였으니까 다시금 깨닫게 되네. 그래서 와 잠깐만, 이거 스피드 어쩜 좋아? <laughs> 아니 이거 스피드 어쩜 좋냐 진짜로. 자말 무시알라. 아니 무시알라 체감이 너무 맛있는데. 이것 또한 게르트 뮐러 개미렘이 만들어준 은총이겠죠? 감사합니다. 포워드가 없다는 게 진짜 포인트임. 마츠 후멜스. 이게 역시나 유벤투스 할 때는 이런 거 안 되거든요. 독일 스쿼드가 구라치는 게 아니라 코너킥 때 개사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멘트 재미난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 팀 공격할 때 존나 즐거운데 수비할 때 살짝 시무룩해져요. <laughs> 방금 그거 따였으면 축구 접어야지. 저 푸른 초원위에 딴따라라라라. 그냥 미쳤잖아 그냥. 무시알라랑 게르트 뮐러 둘 다 스피드가 그냥 천해천이야. 맛 좋다. 우마이 하우츠. 거의 한중일 지금 대통합이었습니다.
우! 슈바인슈타이거! 약발 사죠? 아니, 볼라지 두 명 뒤지게 좋다. 와, 슛동작 깔롱한 거 봐. 깔기! 이제 해도 되죠, 이거 깔기. <laughs> 복귀하셨잖아. 양양. 아, 영양. <laughs> 양양은. 그러니까 게르트 뮐러 움직임이 이 정도예요. 어디서나 받아먹을 준비 완료. 게르트 뮐러! 굳이 나와야 될 이유는 없긴 해, 근데. 와, 게르트 뮐러! 패스 봐. 아니, 패스가 미쳤다니까, 슈바인슈타이거. 이게 패스 마스터거든. 그냥 순수 W입니다. 어떤데? 세인스피스나메이스 게르트 뮐러. 아, 뭐야. 근데 한화 팬들은 오늘 눈물 좀 나겠던데? 아래. 와, 아래 키컨 한 건데, 심지어. 아니, 이거 키컨 했잖아. 야, 이거 아래 키컨 한 건 진짜 변태급 키컨이었어. 보류를 한 그런 느낌이네요. 영차! 야, 이거 따라오는 거 존나, 어, 네. 영차, 네. 영차, 네. <laughs> 십. 직선! 야, 이거 따라잡는 거 디마르코? 말도 안 되지. 자말 무시알라! 아니, 난 하고 싶은데. 나 정확히 봤어. 왜 피케이 준지. 나 정확히 봐버렸다니까? 아, 보험사기단! 아! 아! 보험사기단! 오케이. 그래서 막아드렸습니다. 게르트 범바! <laughs> 똑같구나. 나도 보험사기 한번 쳐볼게. 어쩜 똑같은 장면이. <laughs> 시원하다? 그거밖에 없었어. 거의 엔드게임. 자말 무시알라!
오랜만에 이제 필립 람으로 원맨쇼 한번. <laughs> 자꾸 쓰던 선수로만 쓰니까 사람들이 얘네들만 막네. 근데 골 넣고 팀빨 드립 칠 확률 상당히 높고. 무시알라 패스 보신 분 이거거든. 그리고 한치의 방향전환 없이 슈슈의 순수 감아차기 완벽하잖아. 스피드는 진짜 <laughs> 자말 무시알라! 내가 원했던 장면 이런 거거든요. 후! 게르트 뮐러! 우! 세인스비스 나메이스 데어 bomber! 아, 그, 아, 이기지 말라고? 오케이? 아니, 안 이길게요. 어쩔 수 없지. 우! 무시알라! 자, 요렇게로 해가지고 우리 주인분의 네 명의 레전드 독일 선수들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예상은 했지만 예상을 뛰어넘어버리는 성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나머지 요렇게 이렇게 네 명 빼고 사이드에 있는 여덟 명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긴 했어요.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독일 애들 역시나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다. 다시 한번 느끼는 게 요 슐로터백 이 태생 자체가 라브를 많이 받아서 아니 은카만 썼는데도 꽤나 괜찮은 걸 보고 아, 내가 옛날에 썼던 금카 정말 좋았던 거구나 라는 걸 다시금 상기를 했고요. 그리고 후멜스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오조라서 당연히 좋아야 되는 것도 맞긴 한데 에이아이, 몸싸움, 뭐 스피드도 그렇게 안 느리고 제공권이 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그냥 무난무난한 개미 맞추기용 선수라서. 자, 여기 있는 요 볼란치 두 명의 선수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뷰 끝입니다. 아니 뭐 보셨어 알 거 아니야. 무슨 리뷰를 하니 여기다가. 원래 다른 시즌에 하위 시즌 슈슈나 귄도안이라면 느낄 수 없는 스피드, 퍼터, 그게 진짜 사기라고 생각을 하고 체감도 그렇고, 그리고 슈슈는 다시금 느끼지만 움직임이 너무 좋네요. 적재적소의 수비시 상황이라던가 아니면은 공격시의 상황 어디에나 있고 진짜 항상 필요할 때 공을 받아줄 움직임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뭐 수동 침투? 그런 거 말고 그냥 순수 에이아이 빨로 공을 잘 돌게 해주는 약간 윤활제 같은 그런 러블제. 그리고 뭐 빠따는 뭐 <laughs> 아 그리고 두 선수 공통적인 장점이 있어요. 둘 다 패스가 천에 천이에요. 둘 다 페마 달려있죠. 그리고 뭐 긴 패스 시야 말도 안 되는 스탯이죠. <laughs> W랑 뭐 큐떡, 제트큐떡 이런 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쁜 궤적으로 날아가요. 뭐 귄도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둘 중에 누가 더 좋냐 하면은 당연히 전 슈슈예요. 그러니까 체감은 귄도안이 조금 더 좋긴 한데 그걸 제외한 수비력, 빠따력, 몸싸움 요런 게 이제 슈슈가 더 좋기 때문에. 요거 요 두 명, 게르트 뮐러 디씨 금카 썼을 때 정말 좋은 기억이었잖아요. 어 이거 나중에 다시 한번 독일이라든지 뮌헨을 맞추면서 쓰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선수네요 진짜. 뭐 근데 이건 있어요. 게르트 밀러는 살짝 호불호는 있는 것 같아요. 드리블 스탯이 조금 금액 대비는 낮아가지고 여기 이제 건장 체형도 있고 이렇게 폭발적인 스피드와 스탯을 갖고 있음에도 가끔 가다가 감속이 될 때가 있긴 합니다. 퍼터치고 쓰시는 법을 안다면은 그런 동작 자체를 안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거 제외한다면은 중거리도 절대 단점이라고 안 느껴질 정도로 기본적으로 골결과 슈퍼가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감차도 좋지만 중거리 디슛은 뭐 말도 안 되게 좋았고요. 퍼터 치면은 웬만하면 못 따라잡고 움직임, 골결 말도 안 되고 박스 타격 시에 헤더, 키가 백칠십육이 맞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로 하늘을 날아버려요. 그리고 무시알라, 제가 마지막으로 썼던 무시알라는 이십삼 챔스 무시알라 금카인데 그것도 이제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와, 이게 이렇게 좋았나 싶을 정도로 더 좋은 시즌? 슈파워적으로 중거리 슛적으로 좀 차이가 나네요. 드리블 스탯도 많이 보완이 되고 그래서인지 제가 쓰면서 느꼈던 점은 무시알라가 빠르고 움직임 좋고 스피드 뭐 다 좋은데 아쉬웠던 게 금액 대비 중거리 슛은 조금 아쉬웠거든요. 중거리 슛도 일 티어급 성능이라고 생각이 들고 체감이 너무 좋다. 퍼터는 뭐 이 팀에서 최고입니다. 제일 빨라요. 저는 사실 오십 조 넘는 선수는 금액 대비 가성비를 따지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부터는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한 가심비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실 분들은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까지였고 오늘 사실 이걸 찍고 만약에 재미가 좀 없다 하면은 이거 찍고 말라 그랬거든요. 이거 내일 이거 이 편 이십사 토츠 단일팀 스쿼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